방금 뭐가 쑥 지나가는데 판테온. 아, 판테온 쌉싸기네 진짜. 아, 이거 죽는다. 나쁜 놈. 나쁜 놈. 초대드렸어요. 아, 롤토체스 너무 어려워. 골드다. 이런 골드라니. 강해 보인다. 센세, 롤토체스 어떻게 해야지 좀 더 잘할 수 있을까요?
많이 하면 돼요.
너무 못해. 그냥 못하는 것도 아니라 개못해. 계속 8등 아니면 7등 막 그렇게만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좋아. 한번 배워야겠다. 짠! 먹었다. 뒤지게 먹었다. 처음은 아니에요. 롤토체스 처음은 아닌데 개못해요.
냐.
그냥 못해요. 진짜 못해요. 이건 뭐야?
어. 허리띠 나왔네.
왕. 내가 너무 약해서 그만. 나랑 같이 하는 사람들은 8등은 안 한다고.
나르.
바루스. 일단 악마 시너지는 일단 받아두도록 할게요. 으악! 공어인데 이성 있는 공어다! 무서워. 안돼, 내 마나 뺏어가지마. 아트록스의 마나. 아트록스. 안돼.
얼어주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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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어 짜증나. 때리지마! 으악! 죽었어.
턱걸이 30.
아, 뭐야, 또 공어야. 왜 이렇게 공어가 많아?
피승.
아깝다. 하나 저 죽이면 좋았을 텐데.
공어 너무 잘 뜨는데.
지금 공어만 3팀을 봤거든요, 제가. 공어 너무 빡셀 것 같은데, 후반 가면. 야! 야, 왜 방에, 저 누구야, 저. 아! 아! 야, 너무 화나서 사망. 야, 왜 방에, 저 누구야, 저. 아! 아! 너무 화나서 사망.
<laughs>
길막당했어. 길막당해서 못 먹었어. 아, 말도 안 돼. 아니, 망했는데요. 이거 좀 망했는데? 이거 어떡하지?
앙, 돈 나왔어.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는다. 아이고, 한 마리만 더 잡아봐. 아이고.
아, 한 마리밖에 못 잡으셨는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좋은데? 한 번만 더 줘야겠다. 아니, 아, 길막, 진짜로. 아, 이거 통과돼야 돼, 이거. 서로 방해 못하게. 길막하면 답이 없네. 막자도 아니고, 이거 뭐야. 오야, 초가스.
안녕하세요.
선배님이네. 아, 살살 때려주세요.
그건 저희 애들한테 물어봐 주세요.
아이고, 풀 데미지로 바뀌었네. 아각!
<laughs>
아각!
안 돼.
아.
지겠다. 졌어.
아이고. 아, 징크스! 아, 게다가 꼴찌가 아니라서 못 먹네.
나는 먹어.
당연히 뒤집기 하나 가져갈 것 같고. 저는 뭐 연은 두 개나 있으니까 뭐 연은 먹으면 되겠네. 먼저 길막 당해봐라. 길막 당해라, 너도.
연은 먹.
너도 길막 당해라. 너도 길막 당해라. 너도 길막 당해라. <laughs> 너도 길막 당해서 먹지 마라. <laughs>
음,
아트한테 서풍은 좀 남겨두고요.
앙, 졌어.
아, 드디어 드디어 1승. 드디어 1승이다. 오케이. 아까 같은 실수는 안 일어난다, 이 자식들아. 어우, 제발 징크스 좀 처리해줘. 얘들아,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아, 징크스 처리했다. 드디어 이겼다. 와. 아, 징크스.
앙, 졌당.
저놈의 징크스 진짜. 야생악마. 야생악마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아, 나르가 안 나오네. 나르가 나와야 되는데. 나르도 안 나오고 다른 이성, 슬슬 이성 애들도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이거 큰일 났네. 앨리스가 나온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일성이야. 아, 활 못 쐈어. 이번 건 배치 때문에 망했다. 와, 시계 맞았다. 안돼. 피가 19밖에 안 남았네. 이건 뭐 스웨인도 안 나오고. 스웨인만 나오면 레벨 8까지만 가도 되는 건데 reroll을 돌릴까? 아, 아니구나. 나 야생을 원하는 거지 참.
그냥,
아, 모르겠다. 아, 안 나온다. 모르겠다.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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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 안 나와, 나르가. 그러면 뒤집게.
응.
어떡하지?
악마.
저 연운을 먹여가지고 둘 중에 하나 팔아야 되는데, 이러면.
2등.
이겼다. 아, 왜 이렇게 무섭게, 무섭게 지지? 자꾸.
아, 죽었다. 으깍.
깍! 나르?
절대로 뜨지 않았다고 한다.
나르? 아, 떴다. 드디어 떴다. 12원 써서. 와.
어, 신성거미.
누굴 빼야 되지, 이러면? 앨리스가 있구나. 유광마! 야생의 악마가 나타났다!
흥,
자, 형변까지. 서풍. <laughs> 나르를 안 뽑아도 됐었던 건데, 야생 때문에 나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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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겼다.
우와, 삼성 없는데 이겼다. 여기서 레벨업 하면 마법사 하나 넣어도 될 것 같네요. 마법사 좋은 게 여기서 저희가 스킬 데미지 공격으로 먹이고 있는 거니까.
마법사 제일 좋은 건 그거지. 걔. 카서스, 카서스.
카서스. 좋은 생각입니다. 카서스.
어, 저기 카서스 있다.
카서스 먹을 것 같은데. 내가 1등이지롱! 근데 레벨업을 한다면 넣는 거고, 안 하면 아마 안 넣게 될 거예요. 짜가다, 짜가. 뭐야, 나 짜가한테 졌어. 짜가한테 졌어.
그럼 만나면 진다는 이 말인데. <laughs>
큰일 났다. 이게 삼성 없이 돌려서 그런 것인가?
그런 것이었다.
아, 안 나왔다. 아니야, 다른 애야. 안 나왔다. 아니야, 다른 애야. 나르가 시작하자마자 변신하니까 너무 신난다. 이겼다. 오, 2등이다!
2등.
6악마, 4야생, 3법사, 3, 9원?
이거 중앙에서 빼야 돼요.
이렇게.
아트도 빼야, 워익이나 아트한테 줄
일단 탱이 된 애들이 쟤네밖에 없으니까 쟤네한테 줘야겠다.
아닌가? 저쪽 암살자니까 뒤쪽 애한테 주는 게 낫나? 모르가나한테 주는 게 낫나?
뭘까? 굴복하라! 일단 좀 생각.
아리한테 줘요, 아리한테.
어? <laughs> 어?
하트 이상.
삼성각은 안 나오겠다. 이번 판에 지거나 이번에 이기면 킹능성 있긴 한데. 자. 와, 궁 제대로 들어갔다. 이겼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강하다! 지금 방금 돈을 빠라락 썼거든요, 저 친구. 아, 아트가 이번 판 끝나기 전까지 아트가 과연 두 번이 나올까요? 어차피 2번이 마지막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이블린 팔찌요?
빵! 잘가! 하나, 와, 나 한 마리도 안 죽은 것 같은데?
오.
예! 악마는 강했다. 악마 야생. 크, 나쁘지 않다.